어디 갈 거야? 텐트에서 이제 뛰면 안 된다고 했지? 그럼 뭐 하고 놀 거야?
크스크스 이번 주는
할로윈!
아니 뭐야, 머리가 엄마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줬어.
엄청 땄어요.
<laughs> 웃으라며. <laughs>
저는 해리포터. 알렉스 배틀!
오. 하나, 둘, 셋.
할로윈!
됐다.
이제 사탕 받으러.
아, 무서워요. 어. 무서워, 공룡이 쫓아온다. 아! 또 변신한 거예요?
저는 운동선수가 꿈이어서 운동선수가
아, 양궁소녀예요?
수영, 수영하고 싶은데
그랬어요. 오, 뭐예요, 현우씨? 오! 주호야, 누나들이 왜 먼저 갔어?
우리 애들 무서워서.
<laughs> 강주호가 무서워서. 준비됐나요?
네!
뭐가 준비됐어요?
사탕 받으러 가.
오케이, 갑시다. 쓰리, 투, 원, 출발! 출발했습니다. 네. 와, 이게 으스스한 고기 연기까지 더해서. 와, 여기 이렇게 해놓으셨어.
아, 이거 근데 되게 리얼하더라고요.
우와. 우와. 와, 고, 뭐야, 공룡. 아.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고맙습니다. 우와. 뭐야, 벌써 먹었어?
네. 이거 맛보기 아까.
여긴 어딜까요?
감사합니다.
야, 여기는 뭐야? 아, 예쁘다. 우와. 우와.
우리의 친구이랍니다.
이야. 와.
감사합니다. 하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가위바위보 합시다.
안 내면 진다. 이기면 두 개 가져가. 이기면 두 개. 지면 한 개.
소개 좀 해주세요.
요거는 아이리스 캔디랑 하리보와 합쳤어요.
해피 할로윈! 실은 부드러워서 애들이 많이 좋고 좋아요.
그렇군요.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해피 할로윈! 지금 해피 할로윈! 완판이에요, 완판! 시어 캔디! 해피 할로윈 아시어 캔디! 해피 할로윈 아시어 캔디! 해피 할로윈 아시어 캔디! 해피 할로윈 아시어 캔디!